짜잔! 네, 반갑습니다. 여섯 시 내다육이에요. 음, 쭉 다육이들 좀 살펴보다가 오늘은 이름이 너무 예뻐서 더 정이 가는 아이들 몇 개 좀 골라와 봤어요. 보통은 다육이가 그 영어 이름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뭐 문스톤, 뭐 아보카도 크림, 뭐 웬만한 다육이 이름들은 다 영어나 이런 좀 어려운 이름이어가지고 이름 외우기도 굉장히 어려운데, 그렇지만 다육이들 중에서도 정말 한국적인 이름을 가진 너무나도 예쁜 아이들이 많이 있어서 여러분하고 같이 이야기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짠! 네, 요 달맞이라고 하는 이 다육이는요, 지금 꽃대도 이렇게 핑크핑크한 꽃대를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 꽃도 정말 정말 예쁘겠지요? 네, 자, 정식으로 이 아이의 이름은 달맞이예요. 달맞이. 예, 잎장 끝이 이렇게 뾰족하고 붉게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어, 치와와나 요런 느낌하고 조금, 네, 그 다육이하고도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요렇게 얼굴도 예쁘지만 이름도 너무 예뻐서 이 아이의 이름은 달맞이입니다. 달맞이. 진짜 너무 좀 한국적이고 고전적인 이름을 가지고 있어서 너무 정이 가는 것 같아요. 어, 워낙 다육이들이 그, 어, 새로운 품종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교배를 좀 해가지고. 그래서 그 다육이를 개발하는 사람이 그 이름을 짓는다고 하는데, 참 달맞이라고 지으신 분의, 어, 그 마음이 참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예쁘죠? 달맞이. 네, 예쁜 달맞이였습니다. 음, 그리고 짠! 어, 보통은 희재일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어, 요 아이는 희재에서 약간 좀 교배가 되어서 새로 나온, 어, 사과 불꽃이라는 아이예요. 사과 불꽃. 이름 참 예쁘지요? 희재라는 이름도 예쁜, 네, 다육이였는데, 요 사과 불꽃은, 어, 정말, 어, 진짜 느낌이 너무너무 사과 불꽃 같다 할 정도로 이름을 너무 잘 지으신 것 같아요. 정말 사과 껍질처럼, 네, 이렇게 붉게 이 사과 불꽃을 먹을 수만 있다면 너무너무 달콤한 맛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햇빛을 좀 많이 보여주셔야 더 튼튼하게, 네, 더 붉게 예쁘게 물이 들 것 같아요. 희재처럼. 네, 사과 불꽃 너무너무 예, 이름이 예뻐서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냥 꽃이 핀 것 같죠? 와, 너무 예쁘다. <laughs> 이 아이는 네, 애성입니다. 애성. 와, 어, 이 애성은 예전에는 정말 흔하게 볼 수 있었던 국민 다육, 대표적인 국민 다육이었는데요. 어, 한 시즌 이렇게 조금, 네, 유행을 많이 하다가 지금은 농장에서 많이 볼 수 없는, 어, 과거의 국민 다육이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 아이를, 어, 농장에서 보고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여러 개 포트를 사서 제가 이 아이들은 이렇게 번식시켜가지고 이렇게 합식을 해놨던 아이들이거든요. 굉장히, 네, 제가 많은 양을 이 아이를 이렇게 해놨어요. 이 아이의 이름이 애성이에요. 애성. 너무너무 이름이 사랑스럽죠? 네, 이름이 너무너무 예뻐서 이 아이는 이제, 음, 봄과 가을에 정말 정말 예뻐지는 아이입니다. 지금도 약간 잎장이 붉지만, 어, 더 많이, 어, 예쁘게 색깔을 물들여주면 정말 정말 빨개지는 아이여서 정말 예쁘거든요. 그리고, 어, 굉장히 생명력도 좋고 아주 또 무던하게 잘 크는 아이여서 집에서 너무너무 손쉽게 키울 수 있는 너무 착한 다육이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새 잎장들이 이렇게 연두빛처럼 올라와서 너무 예쁘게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네, 애성. 이름이 너무 예뻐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 아이는 애성입니다. 이 아이는 살구미인 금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다육이 중에 하나가 바로 요 살구미인, 네, 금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오히려 살구미인보다 살구미인 금을 더 많이 키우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어, 요 아이는 제가 제 영상을 좀 많이 보신 분들이라면 요 살구미인금 철화로 제가 아주 귀한 아이를 들여왔던 아이예요. 요, 이, 여기 부분이 살구미인금 요 철화로 되어 있습니다. 어, 살구미인금은 철화로 나오기가 굉장히 어려운 아이여서, 어, 이렇게 철화로 되어 있는 아이들은 거의 없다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귀한 아이라고 하는데 저는 너무나도 운 좋게도 이 철화를 제가 이렇게 좀 품게 되었는데요. 진짜 너무너무 예쁘고 제가 이 아이를, 어, 집에 들여왔을 때 너무 좋아가지고 정말 며칠 동안 행복했었던 그런 아이예요. 이름이 살구미인입니다. 살구미인. 아유, 진짜 어쩜 이름을 이렇게 네, <laughs> 예쁘게 잘 지었을까요? 요 아이는 살구고, 네, 요 아이는 이제 사과였네요. 사과. 과일 이름이, 어, 과일 이름이 붙는 아이들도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아이는 꽤 많이 성장을 해가지고 처음에 데리고 올 때 요 아이가 굉장히 작았었는데 자구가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해가지고 언제 봐도 진짜 너무 예쁩니다. 살구미임금은 웃자라기가 정말 쉬운 아이여서 여러분 물 관리를 정말 신경 써주셔야 돼요. 자, 제가 이렇게 입장을 보시면 굉장히 많이 쭈글거리죠. 요 쭈글거림이 굉장히 오래된 아이인데도 제가 물을 굉장히 많이 아껴서 이 아이가 처음 사가지고 왔을 때보다 지금 어, 뭐 웃자라거나 이런 게 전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영상 찍기 전에 살짝 물 한번 적셔줬거든요. 살구미임금은 여러분들이 정말 예쁘게 키우시려면 꼭, 음, 이렇게 물을 좀 아껴주시면서 키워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목대가 좀 늘어지면서 예쁘게 클 수도 있겠지만 제가 다른 살구미임금을 이렇게 봤을 때 이, 이 아이들이 이렇게 자라면 어, 조금 목대가 이 수형이 좀 예뻐지지 않는 아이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조만간에 이 아이도 제가, 어, 좀 삽목을 해가지고 요 사이에서 조금 더 얼굴이 몇 개가 나오는 군생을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는 제가 조만간에 적심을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오십령 옥이에요. 제가 처음에 이 아이를, 어, 샀을 때는 군옥이라고 되어 있는 아이를 저는 샀었거든요. 근데 이제 군옥을 검색을 하니까 군옥이라는 이름보다 오십령 옥이라는 이름으로 거의 많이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군옥과 오십령옥과, 음, 비슷하게는 생겼지만 품종이 좀 다른 건지 제가 그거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서 지금 제가 오십령옥이라고 부르고는 있지만, 네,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죠. 요 아이들도 이 잎장 자체에 굉장히 물을 많이 머금고 있는 아이들이어서 물을 많이 주면 아이들이 정말 콩나물처럼, 어, 뭐 엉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도 정말 제가 물을 정말 아껴서 키우는 아이인데요. 살짝 조금 못생겨지려고 하다가 물을 정말 아끼고 아끼고 관리를 하다 보니까 다시 이렇게 좀 짱짱하게 아이들이 이렇게 붙어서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 자구도 속에서 많이 올라오고 있고, 제가 이, 어, 오십령옥을 좋아하는 이유는 이렇게 새로 올라오는 이런 자구들이 너무 귀여워서 저는 <laughs> 이 아이를 굉장히 좋아한답니다. 네, 하월시아, 네, 소-, 속하는 아이죠. 네, 그래서 물 관리를 좀 잘해 주셔야 되는, 네, 다육이에요. 네.
요 따글따글한 느낌으로 다육이 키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취향의 제격이겠죠. 네. 오십령 옥입니다. 이름 굉장히 한국적이어서 좋더라고요. <laughs> 음, 그리고 요 아이들은 웅동자예요. 웅동자. 영어 이름이 아니어서 또 하나 마음에 드는 아이들이에요. 정말 곰발바닥처럼 생겨가지고 웅동자라고 하는데요. 웅동자 금 아이들인데, 어, 이름이 너무, 음, 정겨워요. 네, 웅동자. <laughs> 웅동자. 왠지 약 이름 같기도 한데 웅동자. 네, 이름이 너무너무 귀엽고 정이 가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네, 보여드립니다. <laughs> 어, 예쁘죠? 자, 요런 아이들 조금 살펴봤어요. 자, 오늘 요런 아이들 살펴봤어요. 음, 저희 집에 있는 아이들 중에 이름이 조금 한국적인 아이들 몇 개 좀 골라왔는데요. 여러분들이 키우고 있는 다육이들 중에, 어, 이름이 정이 가는 아이들이 있을까요? 어, 예쁜 이름을 가지고 있는, 좀 한국적인 이름을 가지고 있는 다육이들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 소개해 주시면 저도 한번 키워보고, 어, 정보도 같이 공유하고 다육이 이름도 같이 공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보고만 있어도 행복해지는 다육생활. 네, 많고 많은 취미 중에 다육이를 저는 알게 되어서 너무너무 행복한, 네, 다육맘 일 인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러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늘은 이름이 예쁜 아이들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예쁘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이들 데리고 여러분들 또 구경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